응.
맞냐?
여보세요. 지금 1대1인데 씨발 PK 났거든.
나이. 존나
네, 안녕하세요.
야!
아이.
야! 존나 잘하는데? PK 막았어!
야, 정준호 뭐야?
오!
존나 못 간다.
정준범 씨발!
정준호 뭐야? 미쳤나? 와. 어, 이거 나와?
존나 못 간다 진짜. 저 새끼
야, 근데 이걸
에, 진짜
원래
실책한 건
세가폴까지 막았는데?
저렇게 잘.
고등학교 나 방해를.
저 새끼 왜 사냐?
세가폴 손정은이 PK 차고 바로 차는데 그거까지 막았는데?
네? 손정훈 와.
와, 근데 잘 막는다.
너도 넣겠다 오늘.
지금 좆됐나
사학자
아,
씨발.
때 나. 정준호. 저새끼 존나 잘.
아니 족박, 에, 니 영상 찍었냐? 못 넣는 거 찍었냐?
찍었냐?
대박이야. 아, 근데 잘 먹었다.
됐는데.
니 뭐야, 병신아. 닥쳐.
도현이었으면 못 막을 거야.
똥 그만 싸라고니!
아니 창문이 와서 푼다고.
정민 대신에 내가 뜨면 안 돼?
아 지랄!
이상!
나이스.
우와, 야, 정준 왜 이렇게 잘 막아, 진짜로.
존나 잘 먹어.
오늘의 조트다.
와, 진짜 잘
이 몇 대 몇이야?
지금요?
어, 팬들 아니야.
1대1이요.
진짜?
네. 오, 트래핑 마라.
머리 따.
근데 쟤는 왜 저래?
야구 선수요?
누구요?
정훈이.
아,
왜 혼자 해?
아이, 준범이 움직이게 하지 말지. 골보기 좋아하네. 골보기 어디서 움직여? 아까 좋아, 그거는 움직였다.
어제 국밥이 PK 가르쳐줬는데.
아 맞다. 야, 국밥이 PK 안 해줘준다.
In front로 해야 된대.
다 20분이야.
야, 국밥 없으니까 말리는데 우리.
응? 아니, 빡빡
국며드렸네 이거.
아, 씨발 새끼야. 집 간다?
아니, 씨발, 이걸 바르지.
집 간다? 집 간다? 씨발 집 간다? 이런 불을 다시는 안 한다.
아, 국밥 안 비지게 할 거야. 하필 4 사이에 해라 해가지고.
아, 진짜 지금 할래?
아, 사이는 엄마 없다.
아, 잠시만.
민율이가 국밥 존나
어이 족밥.
야,
욕하더라.
이렇게 엄마 존나 존나 잘 먹어.
정준범 개잘 막아. 존나 잘 막아, 진짜.
니 씨발 왜 나시 안 입냐?
왜 있냐? 빨리 먹고 와.
국밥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되네.
정준범 존나 잘 막더라.
인정.
정훈아, PK 좀
니 안 들어가도
니 팬티 입고 축구에서 한 골 넣으면 내가 선물 줄게 진짜.
해라, 사이에.
아, 내가 축구를 어딘이가 못 뛰어서 어딘이
뭐야?
백해라, 백.
어딨어? 이겨내!
아,
야!
아.
아, 막혔다.
오.
아니 뭐해?
오, 이걸 잡는다고.
오, 아다리. 아다리 아다리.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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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됐다, 됐다.
뭐해? 진짜 뭐해?
야,
꺼져라.
아, 아쉽다.
아니 공 쳤을 때 누구야? 개 때리고 있어.
킨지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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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널만 아이.
됐다! 됐다!
때리지.
아니 어디가?
안 돼, 안 돼. 에이, 설마.
아니, 안 노려?
저
오. 고상도 잘하네.
심지어 하는 게 뭐야? 심지어 저 새끼 하는 게 뭐야 진짜.
신지원 제가 아니
와, 골짤.
아, 내 정준범이 존나 잘 나오네.
아직도 기억나. 정준범 피킹하고 간다.
근데 에 창창이는
박예슬이 지금 DM으로 발라버려라는데 발릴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신재원 거 맞지? 야야 이민교
엔 때려봐 골 5개 미친놈.
<laughs> 좆됐는데.
이거 맞지?
맞아 맞아.
아니면 어떡할래?
아니 맞다고.
준혁 거 맞다고.
폭탄이잖아.
이거 좀 흔하잖아.
근데 맞긴 한데.
존나 이 체인에 바지 걸리는데. 아 저는 남자 씨발 커피 흘렸네? 뭐라 했어?
갑자기.
오, 쉣.
또
안토니 야르.
진짜 진짜 하는 게 뭐야?
안토니가 헤딩도 해.
민규 안녕?
아니 오늘 김찬민이랑 똑같이 하고 똑같네.
민규 안녕? 민규 안녕?
뒤돌아보면 햇빛 때문에 촉같거든. <laughs> 이리로 와서 인사해.
예, 근데 제 아니면 진짜 먹혔을 것 같은데. 골 바뀌었다. 야, 포지션 바뀌었다.
야, 새끼 니가
손정훈이랑 하율.
맞네.
아까 밑에 있다.
하율이 스트라이커 해봤네.
그래서 경험자가 해야지.
얘가 좆된다니까 자기.
됐다.
아, good.
찬민이 근데
야, 원찬이 우리 가만.
진짜
손주고.
찬민이 그냥 쑥 채워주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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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아니 진짜 때려. 아,
우와.
와!
제가
아쉬운 거예요?
이번에 김찬민이 진짜 그냥 때려야 돼.
와, 국밥 어디서 봤으면 개국밥 같겠다.
아직 김찬민 때리지.
저걸 저렇게 때리면 안 된다고.
일단 손정은이 기억 먹겠다. 국밥 어디서 봤으면.
사울 먹고 퇴장 당한다.
2쿼터야 아니면 뭐 4쿼터?
아니 그냥 이제 오늘 저 가서
이것도
그냥 전반 후반?
야구나 하자.
예.
몇 30분?
40, 10, 40.
어?
40, 10, 40.
진짜?
예.
안 되냐 5분이?
이빨 청춘.
40분.
어?
8청춘이면 고인인데. 중학생 20, 25분 20분.
저 지랄.
왜 이렇게 귀엽냐?
어, 개빨개지.
재밌다 잘한다.
나이스.
김찬민이 하는 게 뭐야?
김찬민 나랑 바꿀래?
김찬민 나랑 바꿀래?
나랑 바꿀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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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꿨죠?
오케이. 찬민 해. 아, 이민규 니 나랑 야구하러 가자.
약간 애랑
아.
김찬민 진짜 하는 게 뭐야?
애 아빠 있는데.
애 아빠 없는데? 어디? 애한테 아빠가 왜 없는데? 아, 괜찮아 야구할래 저 가서.
와.
어, 괜찮아 야구할래.
나이스.
김찬민 진짜 뭐야?
김찬민 나랑 바꿀래?
삼준 진짜 삼준이 뭐라 해버려.
어차피 저희가 애 놀아서 뛰어가면 되지 뭐.
존나 잘한다 쟤.
가서 왜 그럼?
우리 치면 날라가 존나가 치는 거야. 에헤이. 계속 그냥. 그러니까 치면 저기까지 날라간다니까? 날리면
<laughs> 1번 1번. 그 아저씨인데 거의 그 아저씨 있잖아.
아 뭐해?
아 씨발.
아, 개 아깝다.
가자.
그 사람은
역습이잖아 씨발.
다 올라오고 못 하는데 저기까지.
449번.
아니 오늘 꺼져봐.
아니 그 아저씨 이렇게까지 있어.
자전거 타고 좀 켜라.
저번에 점수 못 썼는 줄 알아? 9,999만큼 했었어.
야, 신재원 어딨어?
그 사람 약간 이상한 거야.
야, 신재원!
그 사람 약간
좀만 탈게. 야, 방금 몇 대 몇이야? 1대1이라고. 씨발, 한 번 물었다.
어?
야, 아무나 상대팀한테 한 두 명 죽이라 해가지고.
저 로고 내 건 거 같아. 개빡치네.
어디
맨니
정원이 터져줘야 되는데.
나 페널티 이태리라는 게.
<laughs> 터져줘야 된다는 거 내 소리인데.
몰라 그거. 골을 넣어줘야지.
아, 아니. 터트려줘야지 해야지. 터져줘야지. 씨발.
잡아.
아니, 수중에 이렇게 감긴다니까? 와!
어, 패스 봐라.
민율이가 있어?
어, 뭐야? 하이.
이기고 있어.
1대1.
1대1.
어. 니 시지 아니야?
맞아.
전에 발리지 않았나?
언제까지 하냐?
내가 없어서 그래.
<laughs>
아니, 여름 때 진짜 개지랄이야. 지금 여름 비슷한 날씨야. 아니, 이 새끼 약간 반반이야.
때리면 안 돼.
아, 씨.
컨디션이 12시인데.
아니, 여기 이민규 약간 옆모습 약간 섹시하다니까?
6시네.
약간 다크서클 있고.
좋은 거임?
12시면 좋은데 6시는 족박한
아니, 은근 역겹게 생겼어.
오,
돈 찾아왔네?
너보다 드리블 잘하는데.
오지원은 미안해. 내 세컨야.
오, 야, 저 좀 있으면.
아리
그러니까 세컨라는 게 기억 세컨.
오, 오. 와!
안 나갔다.
나이스. 개꼬라마가.
왜?
나 알지?
아니야? 홍정이 못한다고 지금?
<laughs> 이 새끼 진짜 때려 했다카네. <laughs>
아, 나 PK 너무 아쉬운데.
아, PK 민율이가 쳤지.
아, 홍정이 못 믿는다.
아, 못 나왔어.
이야! 나이스, 너 마음에 들어, 너 핑크 색깔. 너 좋아. 야, 저쪽으로 공차, 너 이어진이라고 쟤 있는데 공차.
뭐야, 우리 언제 5 뺐냐?
최수민 내 거.
나이스. 제동현 내 거. 아, 저 새끼 트래핑 왜 저래?
너무 잘해.
아니 저건 나도 잡아.
1, 2, 4.
아 진짜로.
공찬 탈출시키잖아.
계속 아니 누가 땅으로 굴러오는 볼 못 막아. 아 못 잡아.
나이스. 오.
오! 오!
오, 슛!
아, 저건 좀 잡기 힘들긴 했어.
에, 오, 나이스. 아, 둘이 겹쳤어, 방금.
저건 잡았으면 리얼 잡았으면 골이지.
잡았으면 골이네. 저는
좆됐.
두 명밖에 없네.
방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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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지야.
역시
아.
우리 4-4이었지?
블링이다.
따였다.
방금은 수비가 두 명밖에 없어.
아 역시 블리가
아니야, 블링이가 더 실수 리드가 터져버려서
자, 내가 어제 저 새끼가 데이트하면서 바로 앞에서 자지 뭐지 예빈 은지 너무 좋다 이제.
쿨리발리네.
닮았는데?
누가?
쿨리발리.
승찬이라?
아, 존나 더럽게 말해. 엄마 기지 새끼. 키스하냐?
오, 2번 만들었어, 2번.
2번 2번 2번.
어? 깜짝이야 씨.
아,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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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체크를 넣으면, 씨.
<laughs> 나 개 잘하는데 나.
키스하지 마.
거의
이거 오전 입수 아니야. 아, 여기 새끼 느끼하게 빨아 새끼야 씨발.
와, 김찬민이야 저거.
아니, 김채민 올리면 안 되는데.
근데 범석이 어딨어?
미드 아니야? 범석이? 저 있네 저거.
신지원은 진짜 안 돼.
저 손정은 뒤에.
아니 쓰레기.
범석이 안 보여.
<laughs> 신지원 어깨 힘 은근.
나이스. 아, 안 나갔어.
아니야, 재원아 지랄하지 마. 안 나갔어.
나갔어!
안 나갔어, 재원아.
안 나갔어.
씨발 박태원 똥꼬나 말아라 이년아.
오! 잡아야 된다.
뒤에 줘, 뒤에 줘, 뒤에 줘, 뒤에 줘.
우와!
뒤에, 에라이.
배송원 나이스. 역시 smooth like butter. 야, 똥쟁이 똑바로 안 해?
똥 그만 싸.
새끼야, 형 자리를 뺏어갔으면 임마 똑바로 해야지 임마. 어진이가 그랬어. 아니 어진이가 씹새끼라니까. 어진이가 그랬다고. 아, 누군지 모르겠는데 씨발 새끼 저거.
메시 나오나? 때리라고.
아니, 헛박.
보여주는 소원이고.
나이스! 와씨.
와 씨발 치즈부터 뭐냐 미쳤냐?
뒤로.
민규 지금이야. 나이스 위에서 아 더. 아니 재원
아, 여기 아무도 없다. 저기 있으면 개 맛있는 건데.
자, 이거 안 되는데.
오, 좋았다.
아니 저 근데 진심 김찬민 지금 존나 못하고 있네.
좆됐다.
아니 근데 민규 넌 아니야.
아니, 맞아.
방금 가자! 가야 돼!
나이스! 존나 잘한다. 좋다.
이거가 잘하네 확실히.
확실히 흑인이 잘한다니까. 나 쟤한테 뭐, 오! 오! 아!
팬텀하고 두 명 딱 땡겨고 문을 딱 열었는데
어?
아, 하율이
딱 서 있는 거야.
오늘 하율이 좀 많이 넣었지.
아니 공격수 3명 다 못하는 거였어.
맞아.
전성기 폼이 아니야.
그 왔던 그 SM 플레이 어디 갔냐고.
아니 그거 시지중 때는 개 잘했는데.
그 SM 플레이 개 맛있었는데. 그 SM 플레이 어디 갔냐고.
애들이 잔디에 약하네.
아, 하긴 잔디는 처음이네 생각해보니까.
배성훈 막아!
민율이 빼고.
아, 상대도 처음에.
죽여! 야!
오.
야, 니 나가! 니 나가, 이 새끼야! 니 레드카드야!
What the fuck? 와, 저 미친놈 저거. 저건 나도 국밥이 배운 정강이 터치를 했다.
아, 저는 그냥 건들기만 하면 가네. 진짜.
힘을 줬다 나.
패스한 거야 방금.
어, 당연한 거 아니야. 슛이겠어?
슛이겠냐고.
아, 슛이었어?
터치 아니야 터치.
아, 슛이었어. 아, 슛이었어. 미안하고.
아, 저게 터치는 아니야.
슛이었으면 그거는
네, 저게 터치였으면 좀 많이 심각한 거구나.
패스에서 아니 잡았다니까.
민지도 잡았다 저거. 오!
발사이고.
그렇지. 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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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지. 압박 해줘야지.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아, 개병신! 씨발!
이건 난리네 내가.
최수민 엉덩이 씨발놈아!
오오오.
슛!
아! 역시 홍다경!
뭐야 승찬.
야야야야야! 나이스. <laughs> 공격기세 나왔고요.
둘이 겹친다니까 자꾸.
아니, 손정훈이 자기 자리 안 지켰어.
야 그거 어떻게 됐냐?
뭐?
피자.
뭔 피자?
니가 어제 존나 돌려서 돌덩이 된 거.
나 피자를 던졌나? 피자 안 던졌는데.
슛! 슛! 슛!
와, 터치가.
아 터치 엄지 새끼.
<laughs> 터치는 씨.
강인이 많이 심각하긴 하네.
와 씨.
크겠다. 근데 애들 패션이 다
회색 것 같잖아.
똑같이 신전이네.
한다고. 근데 수준은 그게 더 높은데 빡센 거는 경대가
너도 회색 나 회색 바지 없네.
왜?
그냥 안 샀어.
근데 어쨌든 영대가 더 좋아. 경대 영대 그게
근데 그거 따지면 다 이제 서울 하나에
이것도 이거 페라리야.
서울까지 안 가도 돼.
아니
페라리라고.
아, 이거 진짜 얘 페라리 있어.
반바지.
반바지 안 되는데.
반바지인가?
반바지 아닌데.
반바지.
긴 바지 한 개 더 있지 않아?
뭐지 이거 뭔데? 저 출격 준비 존나 비상해.
야 이효진 네가 왜 나가? 내가 나갈 거야 개새끼야. 신발 갖고 와.
아니 김찬민 나랑 바꾸자고.
아니 진지하게 김찬민 나 줘. 어준아 기회를 달라고 씨발 놈아. 아니 전만 빼라고 씨발. 똥쟁이 졸라 못하잖아. 아 전마가 다 했어.
<laughs> 저거 놓쳤지 진짜.
아 심지어 그 뭐냐 3학년이랑 할 때 깜짝 놀랐거든. 어깨 통 진짜 원우가 높아가지고.
승찬이가 공격해도 저거보단 잘하겠다. 서민준 올려 그냥.
서민준 올리나 이거.
아니 그냥 공격수랑 수비수 위치를 바꾸자.
어제 말해 크게 말해 서민준 올리라고.
누구랑 바꾸면 돼?
제일 똥 싸는 애가 누구지?
아니 저희 강동현이랑 손정우 스트라이크 두 명.
1대1. 뭐야? 오랜만이다 야. 오랜만이다 야.
찬민아 들어가라고.
왜 날 만져?
아 미안하다. 네가 바로 앞에 있었잖아.
바로 옆에 있었는데.
오오오 잠깐.
아니 정말 약간 이상하다.
아크로바틱한데.
아니 김찬민.
아 니네 둘이 진짜 씨발 덤앤더머 씨발로 둘 다 빼!
방금 스텝이 좀.
아 니는 스트라이커.
서민준 올리자고 미친놈들아.
좀 뭔데?
네? 내가 처음에 완전 딱인데.
서민주 만약에 올리면 어떻게 할 건데?
야 어진아!
아이
3-4-3?
얘가 신재원 들어가고 내가 김찬민 들어갈게.
아니 그냥
야 됐다 됐다 똥.
됐다 씨.
빨리 교체!
그렇지.
우다경! 우다경! 나 들어갈래! 나 들어갈래!
내가 신지원 대신 들어갈게. 저 새끼 존나 못해.
아 내가 저 씨발 똥쟁이 새끼보다 잘해!
존나 무호흡이네 씨.
아 너 이게 밥쪽으로 이거. 아니 저 꼬라지 마봐
오오오오오오오오.
아
씨발.
이게 옵사이드 아니야?
존나 느리네 그냥. 아니, 저기 손정원 있어야 되는데.
아까 누가 찼어?
야 똥쟁이 빼 씨발.
민율이 있겠어?
우리 옵사 있어?
나 배불러도 근데 할 수 있어.
없지?
저 새끼보단 잘할 것 같아.
개까만 새끼야.
야 이 씨발놈아.
까만 색깔 아니면 같이 끌어보는.
아니 씨발놈들아.
이 새끼 못 짜고 천재.
너네 둘이 나와 새끼야.
그냥 우리가 들어가서 그냥 밖으로 내겠는데.
그냥 와가지고 그냥 공 졸라 뽕 쳤나면 새끼야 이러면서.
아, What the fuck. 이거는 애들 상태가 말이 아닌데.
이러고.
아, 냄새 존나 달달해. 카레 은근히.
그니까.
카레 맛이 아니야.
아리다.
오씨.